자, 경민아 11번 문제 풀어보자. 자, 여기 문제는 지금 중선을 그었고, 자, 뭐 이렇게 되는데 구하라는 건 PQ, QF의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경빈이가 놓은 건 선생님 저는 여기를 A라고 할래요. 그 다음 여기는 그럼 2A가 되겠네요. 잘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평행선을 그어서 출발을 해줘야겠죠. 자, 이 문제는 사실 예전에 한번 칠판에 놓고 우리 모두가 다 풀어봤던 아주 비슷한 문제가 되겠는데 뭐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흡사해요. 자, 평행선을 좀 그어보자. 평행선을. 얘는 평행선을 어떻게 긋던 간에 복잡한 형태로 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평행선을 그을 때는 뭔가 길이의 비를 좀 알 수 있게 평행선을 그어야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를 요렇게 한번 이 중선을 이렇게 한번 평행하게 그어볼게. 자, 그러면 보이는 닮음은 누구? 얘랑 얘가 닮음이에요. 그쵸? 자, 그럼 또 지울게. 그거 잘 기억해봐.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 여기 길이를 어떻게 구하려고요? 네, 거기 길이는 바로는 안 구해져요. 하지만 요 옆에 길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좀 구해지는 거예요. 왜? 1대 2의 닮음이니까 여기가 2분의 1 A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전체 길이는 2A니까 빼면 2분의 3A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얘 지금 문제를 풀기 전에 혹시 Q가 무게중심인 건 이미 알고 있죠? 네, 그거는 그런 점들은 반드시 바로 보자마자 찾아야 돼. 자, 그럼 아까 이 삼각형 빨간색으로 두 개 친 거 APE라는 삼각형과 P 요거 얘는 지금 꼭지점 좌표가 없어서 요 삼각형의 닮음의 비가 이제 나오네요. 그쵸? 얼마로? A 대 2분의 3A. A 대 2분의 3A니까 약분 약분 양변에 2를 곱하니 아하 2 대 3이 되는구나. 좋아요. 그러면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2 대 3이 되겠지. 그러면 이제 나온 것 같은데 왜? 자, A, F의 길이가 5B예요. 그쵸? 5B인데 지금 AQ 대 QF가 무게중심이니까 몇 대 몇으로? 2대 1로 되는 거란 말이야. 여기가 2, 그 다음에 여기가 1이라는 길이의 비로 나뉘어지잖아. 왜? Q가 무게중심이니까. 따라서 OB라는 점 길이에서 3분의 1에 해당하는 길이는 얼마? 3분의 5B. 따라서 QF, 자, QF가 3분의 5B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얼마? PQ만, 여기만 구하면 되잖아. 그치? 자, 그런데 지금 A에서 Q까지 길이가 OB의 3분의 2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그 3분의 2에 해당하는 길이에서 2B를 좀 빼주면 되겠죠. 여기서 2B를 빼주면 2, 3은 6이니까 3분의 4B. 자, 길이가 나왔네요. PQ가 3분의 4B가 되고 QF가 3분의 5B가 되니까 간단한 자연수의 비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자, 지우고 지우고 또 다른 형태의 평행선을 또 한번 그어보자고. 나는 요런 식으로 한번 그어볼게. 요런 식으로 얘랑 얘랑 평행이 되게. 왜? 얘는 이렇게 쭉 그으면 중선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등분선, AD라는 변과 BC라는 두 변의 중점만 이은 거니까 평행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떤 비를 갖게 되느냐? 한번 보자고. 자, 요 삼각형과 일단 이 삼각형이 닮음인 거는 보이죠? 그치? 자, 그런데 또 누구도 닮음인 게 보여. 얘랑 얘랑도 닮음이잖아요. 몇 대 몇으로? 1대 2로. 따라서 얘 길이가 뭐 B가 된다면 여기는 2B가 되고 이쪽 변은 4B가 되겠죠. 따라서 몇 대 몇? 1대 4다. 자, 여기가 1대 4가 나오네요. 좀 지울게요. 자, 1대 4가 되니까 요 길이가 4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 요 길이가 또 1에 해당하겠죠. 그런데 여기는 AF의 중점이니까 오케이. 이 길이도 오케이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역시 여기도 다 똑같네. 아까 AF의 전체 길이를 10K라고 놓고 AQ 대 QF가 2대 1이라는 무게중심으로 풀면 네, 비스무리한 답이, 그러니까 비스무리한 접근법으로 네, 아까와 같이 4대 5라는 닮은 비가 자연수의 비가 나오겠네요.
방법이 한두 가지가 꼭 나오니까 이게 지금 생각을 반드시 좀 깊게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냥 주어진 풀이 하나만 가지고 뚝딱 끝내는 게 아니라 아, 얘는 여기랑 이렇게 평행선을 또 그어보고 아, 요렇게가 또 닮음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좀 깊게 문제를 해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